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국의 차이나타운이 몇 개나 되는지 혹시 아십니까? 한국에 중국인이 또 얼마나 거주하고 있는지 아십니까? 이미 공사가 완료되었거나 진행 중이거나 계획 중인 차이나타운이 서른한 개나 됩니다. 최근에 강원도 홍천에는 축구장 백칠십 배가 되는 그런 그 차이나타운을 건설 중에 시민들의 반대로 중단되었다고 하지요. 그러나 아직 완전히 중단이 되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. 또한 경기도 포천에는 공자마을을 건설 계획 중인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었죠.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중국인 수는 또 조선족을 포함하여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백칠만 명을 넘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충청남도 인구의 절반 이상이 된다는 것이죠. 전체 외국인 대비 사십오 점 이 퍼센트나 됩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그 일부를 사진으로 나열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상해 보시라고 하기에는 우선 마음이 아픕니다. 쭉 훑어보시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. 서울의 차이나타운이 자그마치 열네 개나 됩니다. 경기 인천에 다섯 개, 대구에 두 개, 부산에 한 개, 전남에 세 개, 제주에 네 개, 강원도에 두 개, 모두 서른한 개가 되는 셈이죠. 빠진 곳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쭉 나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 사진을 보시도록 하죠. 자, 현재 한국이 어떠한 위치에 있는지 여러분 충분히 감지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. 오늘 또 부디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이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Aramola TV 배진용이었습니다.